네, 매주 월요일은 국내 정치 상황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통찰해보는 정치 인사이트 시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늘도 이분과 함께합니다. 정치 분석가이신 정치 컨설팅 그룹 민의 박성민 대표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앞에서 저희가 우상호 의원하고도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지금 국정수행평가에 있어서 부정이 긍정보다 앞선 현상, 이른바 데드크로스다, 저희가 이렇게 표현도 했는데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글쎄 저는 뭐 데드크로스란 말을 이번에 처음 들어서, 그리고 뭐 긍부정이 뭐 큰 차이가, 예, 큰 차이가 나는 거는 아니어서 그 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일부 언론에서 이걸 이제 크게 이제 뭐 부각시키긴 했습니다만,
아, 업계 용어는 아니군요. 그러니까. 네. 네. 아. 예. 네.
이것은 뭐 이제 40%대에 들어왔다. 그럼 대개 이제 우리가 경험으로 보면 45% 전후로 이제 이런 크로스가 일어나거든요.
네. 네네네.
그런데 이제 뭐 이건 좀 역대 다른 대통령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아, 어느 대통령이나 그래왔다?
예, 그렇게 다 떨어졌고, 그래서 뭐 이제 다만 이제 제가 여기 나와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국회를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사실 국민적 지지율이 높아야만 사실 야당과 언론의 비판 소리를 좀 잠재울 수 있는데 50% 밑으로 떨어지면 야당과 언론이 이제 자신을 갖고 비판을 하죠.
예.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40%가 무너질 때입니다. 40%가 무너진다는 뜻은 이제 여당도 시끄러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예. 아, 아직은 아니지만, 네.
여당 내에서도 비판이 나오는데, 예, 그것은 왜 의미를 제가 두냐면 40%가 무너진다는 건 지금 한 45% 내외로 지금 긍정평가가 있다는 것은 그러니까 지지층이 떠난 거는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때 얻었던 그 표를 봐도 그렇고
그렇죠. 예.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득표율이 41.08%였습니다.
뭐 예, 그 정도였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민주당 지금 지지를 봐도 그렇고 그 정도는 지금 이제 그래도 여전히 기대를 갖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
근데 40% 밑으로 간다는 건 그때 문재인 대통령을 찍었던 사람들 중에도 실망해서 등을 돌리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 집권 여당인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총선이 다가올수록 불안해지거든요.
네. 아. 네. 예.
청와대 리스크가 커지고 대통령 리스크가 커지면 청와대를 향해서 뭐 쇄신의 소리를 내기 시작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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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40%가 무너질 때 나올 수가 있고, 지금은 야당과 언론의 비판은 있는 거고, 그건 늘 그래왔던 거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은 40%보다는 위다.
위죠.
그런데 50%보다는 아래다.
예.
그러니까 50%를 넘어서면 대통령이 어떤 국정 동력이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그 50%가 넘는다는 의미는 적어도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여전히 이제 지지라기보다는 기대를 하고 있었다.
지지하고 있다.
또 거기 뭐 남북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면 80% 넘을 때도 뭐 지지라기보다는 새로운 평화 시대에 대한 기대 같은 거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굉장히 컸죠.
예, 그런 기대가 있었는데 이게 40%대로 들어왔다는 건 그렇게 새로운 그 뭐 기대층들을
예. 예. 아, 그런 의미다. 예.
자기의 지지층으로 못 만들었다.
예.
이제 그런 정도의 의미는 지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 때랑 생각해 보면 본전으로 돌아왔다.
예, 그렇게 지금은 이제 그 정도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정도 상태라면 보통의 경우는 뭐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니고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보는 거죠.
이런 말씀이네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추세적으로 보면 이게 계속 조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지금 나오는 이슈도 그렇고 뭐 남북 문제도 그렇고 다 지금 뭐 교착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도 뭐 별로 이렇게 호전될 것 같지도 않고, 또 이렇게 뭐 청와대발 뭐 이렇게 그 뉴스들도 악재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거죠.
근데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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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전 이하로 내려가는 상황은 정말 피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예.
자, 어쨌든 이게 5월 갤럽 조사 때는 대통령 지지율이 83%까지 올랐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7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예, 그건 아마 남북 정상회담 직후니까 좀 이례적으로 높았던 상황이고요.
네. 그럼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저희 우상호 의원 인터뷰에서는 최근에 있었던 뭐 청와대 특별감찰반 논란이나 이런 게 아니고 긴 추세로 조금씩 좀 떨어져 왔다. 그래서 이번 일이 지지율 하락에 미친 영향은 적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대표님은 어떠세요?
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그 우상호 의원의 그 분석이 뭐 맞는 것 같고요.
예. 맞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자연스러운 이탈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았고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대통령 선거 이후에 또 자기가 원래 지지했던 보수 세력들이 뭐 잘 못하는 걸 보고 그다음에 뭐 평화체제에 대한 기대도 있고 하니까 지지한다고 밝혔다가 그 뒤에 보니까 좀 이제 실망해서 자연스럽게 이탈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자연스러운 이탈. 네. 네. 음. 음. 네네. 네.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문재인 정부가 탄핵으로 이제 그 집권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때 슬로건이 이게 나라냐 이렇게 비판을 하고 나라다운 나라를 약속했어요.
그랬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목표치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나라다운 나라.
음.
아, 그러면 이제 지지층들은 하루아침에 나라가 굉장히 바뀌고 뭔가 새로운 나라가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뭐 경제 문제도 뭐 소득주도 성장이든 뭐든 어떻게 약속을 하든지 간에 문제는 목표치를 너무 높이, 높이 설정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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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음.
일자리 위원회도 만들고 일자리 전광판도 만들고 일자리 수석도 만들어서, 아, 그러니까 일자리는 뭔가 이 정부에서는 호전이 될 거야.
음. 음. 예.
근데 별로 달라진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 국정 목표를 단기간 내에 높이 설정을 실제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메시지를 보면 국민들에게 전달되는 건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단기적으로 뭔가 해결될 것처럼 얘기를 해요.
예. 네. 네. 음.
남북 문제도 그런 거죠.
그렇죠. 큰 기대감을 줬다는 게 문제다.
그렇죠. 금년 안에도 뭐 종전선언이 될 것이다.
예.
뭐 비핵화와 관련된 뭐 진전이 있을 것이다.
예.
김정은 답방도 연내에 성사될 가능성이 높다.
예. 네.
이렇게 계속 뭐 하여튼 정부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목표치를 굉장히 높이 설정해놨기 때문에 국민들은 그 기대를 가졌죠.
네. 음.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충격이 좀 더 실망이 더 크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음. 그러니까 목표치가 높았기 때문에 집권 초반에 지지율이 또 그렇게 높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높았던 기대치죠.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실제로 성과가 없으니까 이제 그 실망이 있는 거고요.
예. 그럼 집권 초반에 80, 지금 45인데 이걸 이제 처음에 80이고 지금 45 이것보다는 처음에도 60, 지금도 60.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건 당연히 그렇죠.
예, 안정된 지지율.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이 청와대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정부가 예, 어느 정부나 우리나라 권력 구조의 속성상 청와대 정부일 수밖에 없지만 지금은 뭐 내각이라고 정부가 잘 안 보이잖아요.
예. 청와대 리스크. 예. 네.
내각이 장관들이 거의 안 보이고 당도 굉장히 이례적으로 지금 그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청와대만 보이고 있고 청와대 뭐 몇몇 사람들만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도 제가 보기에는 뭐 별로 좋은 신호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죠. 바로 그 기대를 걸었던 청와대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더 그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자, 근데 이제 역대 대통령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이 긍정평가와 부정평가가 엇갈리는 시점, 이거를 말씀을 드려보면 김대중 대통령 때 2년 10개월이 걸렸고요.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 때는 불과 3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 때 1년 4개월이 걸렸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1년 7개월이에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는 조금 더 오래 오래 버텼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잘 버틴 건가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니 이게 똑같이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아니면은 예. 네. 네.
그 지지율이라는 거는 이제 집권 초반에 뭐 선거가 있다든가 뭐 예를 들면 뭐 이명박 대통령 같으면 집권하고 2008년 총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광우병 관련된 그 큰 시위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노무현 대통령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북송금 특검이 2003년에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있었죠. 예, 예. 큰 시위가 있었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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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남이 이탈을 하고 이제 그리고 또 민주당으로 당선됐는데 그 민주당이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그걸 뭐 동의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새로운 당을 열린우당을 만드는 과정에서 지지층이 분열된 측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그런 사안들이 미치는 영향이 큰 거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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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우리당. 예. 네. 예. 좀 예외적인 상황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은 어쨌든 이제 촛불 민심에 힘입어서 대통령이 됐는데 예, 내건 건 이제 적폐청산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네.
이제 적폐라는 건 사회 전 분야에 걸쳐 쌓여 있는 그 것들을 잘못된 관행들을 다 고치는 건데 이게 사실 단기간 내에 되게 어렵잖아요.
잘못된 관행들이죠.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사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리고 최종적으로 바뀌려면 법과 제도를 바꿔야 되는데 법과 제도를 바꾸려면 국회로 가서 이게 뭔가 통과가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국회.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처음에 이제 탄핵 연대를 했던 그 마음에 들질 않더라도 때로는 이제 뭐 보수적인 정치인들이 있더라도 같이 손잡고 그게 헌법을 바꾸든지 뭐 등지 뭐 사법개혁을 하든지 뭐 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런 게 아니면 사실은 이건 좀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인데 그런 그 조건이나 이런 그 구조를 넘어서서 약속된 게 너무 높이 설정됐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기다리는 사람들 입장에서 뭐 말만 요란하지 된 게 하나도 없지 않느냐 이렇게 실망을 할 수도 있어요.
국회는 장악을 못한 상황이니까. 예. 네. 음. 네. 예. 음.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를 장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전반적으로 적폐청산에 대한 기대치는 높았고 그럼 당연히 이제 국회를 장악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제대로 되기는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지지율이 떨어졌다. 이런 분석이 있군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적폐청산의 기대를 강하게 갖고 있는 지지층들은 여전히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기대감이 있다.
지금의 지지율이라는 거는 그 정도는 지금 되고 있는데 이게 만일에 더 떨어져서 40%가 무너진다면 이제 그 지지층들에서 실망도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겠죠.
예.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이거를 좀 저희가 좀 쪼개서 보면요. 예. 말씀하시기를 핵심 지지층의 이탈은 아직 없다. 그렇지만 이제 지역별 연령별로 보면 약간 이 심상치 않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저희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저희 프로그램에서 이영자 현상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지금 또 20대 남성 지지율 가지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젠더 문제 때문이다. 어떻게 보세요? 핵심적인 어떤 요인은 뭐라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집권 초기나 몇 번의 기준을 갖고 이제 큰 트렌드로 보면 그러니까 이영자란 말은 맞지는 않고요.
예. 예. 아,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20대보다는 주로 떨어진 거는 60대는 계속 안 좋았고 50대가 확실히 이제 부정평가가 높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50대가 상당히 높고, 예, 그 40대만 해도
예. 예, 예. 예.
긍부정 효과가 지난주 갤럽 조사로 보면 50%대 44%로 상당히 근접을 했어요.
네. 52 긍정, 44가 부정.
예, 이게 40대입니다.
예. 예.
50대는 36대 56이고, 예, 60대는 32대 57이고, 30대는 역시 긍정평가가 제일 높기 때문에 핵심 지지층이죠.
50대는 이미 부정이 더 많고요. 예. 예. 예.
63대 30이니까 2배 이상의 긍정평가가 있습니다.
30대가. 예.
다만 이제 20대는 53대 35로 긍정평가가 더 높은데 문제는 요거 안에 들어가 보면 20대 여자들은 여전히 긍정평가가 높은데 20대 남성들은 부정평가가 높아요.
네. 예. 굉장히 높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둘러싸고 이제
예.
젠더 이슈가 영향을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그건 좀 더 이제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20대보다는 핵심은 50대가 많이 빠졌다.
예.
이게 핵심이고 그다음에
아. 상식이나 최근 언론 보도와는 또 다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영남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영남은 많이 빠졌죠.
예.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봐도 뭐 TK 긍정평가가 29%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다음은 PK보다 충청도예요.
아, 그래요 또?
충청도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관찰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뭐가 나오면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예, 예.
충청도가 계속 안 좋아요.
아, 그렇군요.
지난주에도 37대 44로 긍정평가가 굉장히 낮았고 그다음에 이제 PK가 42%고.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종합해 보면 50대 그리고 20대 남성, 충청도 이 세 그룹에서 지지율이 많이 빠졌다는 말씀이시네요.
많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졌다는 광주 호남을 빼고는 이제 박지원 의원께서 이제 호남 얘기도 하셨는데 호남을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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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도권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는 직업적 특성으로서 자영업도 있겠지만 자영업자들이 이제 주로 이제 50대 이상이 많다고 보면 연령으로도 좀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50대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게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지 뭐 아니면 뭐 50대 이상이어서 그런 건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네. 아, 50대랑 겹친다. 50대가 키포인트군요. 그러니까. 예. 예. 네. 자, 지금 이른바 저희가 데드크로스라고 불렀는데 이게 골든 크로스로 재역전된 사례가 있습니까? 과거에?
그런 건 뭐 있을 수 있죠. 얼마든지.
아, 있을 수 있어요.
예, 이슈에 따라서 특히 이제 한국 국민들이 대통령이 이제 뭐 국내 정치보다는 외국에 나가서 남북 정상회담을 한다거나 대한민국 대표로서 국가 원수로서 뭘 할 때는 응원을 아무래도 좀 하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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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예. 예. 네. 특히 이제 김정은 연내답방이라, 아니, 김정은 답방이라든지 이런 이벤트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 그런 거는 이제 뭐 지금 기대치는 이제 많이 또 이제 좀 떨어진 상황이지만 또 그것이 어떻게 또 반전될지는 좀 모르겠고요.
예. 떨어졌지만, 네. 예.
예, 얼마든지 뭐 그건 그렇게 반전될 수가 있습니다. 꼭 이슈만이 아니라 대통령이 보내는 뭐 태도나 이런 걸로 가지고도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치컨설팅그룹 민의 박성민 대표셨습니다.
평일 아침 7시 20분 심인보의 시선집중.